네, 학습의 도구들이에요. 네. 수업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끝내라고 합니다. 교수의 이야기가 답이 아닌 세상에 와 있습니다. 교수님 어떻게 생각하신가요? 우리가 정답이라고 외쳤던 이야기가 사 차 산업이라고 하는 이 에이아이 이 세상에 교수의 이야기가 답이 아니라고 한다면 참 자존심 상하지 않나요? 근데 사실입니다. 교수의 이야기가 이야기일 뿐이지 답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맥락으로 수업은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끝내고 그 다음 주도 질문으로 시작해서 질문으로 끝내서 질문의 영역이 계속 확대되어져야 된다고 하는 수업이 새롭게 열리고 있는 사 차 산업의 키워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뭘까요? 예전 같으면 제가 들고 이게 뭡니다라고 그냥 말씀을 드려야 돼요. 당연히 그러한 방법에 의해서 우리가 교수법이 이루어졌고요. 이제 시작을 어떻게 한다고요? 이게 뭘까요? 하고 기다려주는 거예요. 혼자 생각이 안 나면 옆에 분하고 의논해서 저게 뭘까? 집단 지성으로 수업을 끌고 가라고 하는 거예요. 네, 교수님들 저 보지 말고요. 옆에 교수님들하고요. 이게 뭘까? 한번 의논해 보시죠. 네, 저 보지 말고요. 틀려도 괜찮아요. 이제 수업은 무한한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끄집어내줄 수 있는 교수가 요즘 시대상에 맞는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정답이 없습니다. 예, 이제 무한한 괴짜 같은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끄집어내는 애들, 애들의 세상이 지금의 세상 아닌가요? 무한한 상상력을 얼마만큼 더 확대 펼쳐줄 수 있는 것이 거냐, 그것이 곧 교실에서의 교수자의 역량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런 맥락으로 본다면 우리 교수들은 어떻게 해야 되겠냐 이 말이에요. 뭘까요? 대충은 감을 잡겠지만 말씀을 안 하거든요. 뭘까요? 씨씨티비요. 강의실에 씨씨티비를 왜 들고 와요? 네, 씨씨티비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교수들하고 씨씨티비 하면서 제가 부정으로 얘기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아, 씨씨티비. 왜 씨씨티비라고 생각을 했죠? 라고 이제 육성으로 물어보는 게 아니고요. 마이크를 들고 들어서 직접 마이크를 드리면 교수님 왜 씨씨티비라고 생각하시죠?
다른 집에 갔더니 거실에 이렇게 있더라고요.
다른 집에 갔더니 거실에
씨씨티비 애들을 키우는 집에 거실 티비 옆에서 제가 본 것 같아요.
네. 아, 네, 기억력도 좋으시고요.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맞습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수업은요, 물어봐서 교수의 관점에서 아니면 그 자리에서 지적하고 거기서 정형화를 시켜버리거든요. 아, 그러셨군요, 교수님. 이렇게 해서 고개 끄덕여주고, 아, 그렇구나 하고 더 확대시켜주는 거예요. 네, 또 다른 관점으로 보시는 교수님. 씨씨티비. 네.
왜 저 보지 말고요. 옆에 교수님들하고 의논해 봅시다. 집단 지성으로 이야기해보는 게 수업이에요. 수업은 시끄러워야 됩니다. 고요 속에 정적에 있는 수업은요, 교수자 중심이에요. 이제 교수자 중심의 수업이 아니고요. 얘들의 입을 열어서 얘들이 시끄러운 시장 바닥의 교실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예, 뭘까요? 뭐 칼로 느낌이 돼서 죄송한데 절대 그건 아니고요. 예. 제가 지금 빨리 답을 하고 싶거든요. 그래도 교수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참아야 돼요. 왜 참아야 될까요? 예, 제가 오늘 학교에서 수업한다고 안 가져왔는데요. 예, talking stick이라고 있습니다. 교수가 수업 시간에 가급적이면 말하지 말자 하는 거. 예, 그냥 정형화 시킬까요? 삼백육십 도 카메라입니다. 예, 왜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수업에서 학습의 도구로 사용할까요? 예, 지금 뒤에서 기-, 내, 녹화하고 있는 캠코더는 교수님들의 뒷모습에 저의 앞모습만 찍고 있는 어떻게 보면 투디의 카메라지만 이건 삼백육십 도 카메라로 레코딩 해주면 여기 교수님들이 십 년 후나 이십 년 후에 브이알로 오늘의 이 수업을 보시면 좀 더 생동감 있고 입체감 있지 않을까요? 이제 시대에 맞춰서 학습의 도구들이 우리 앞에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럼 하나 더 얘기해 볼까요? 교수님들이라고 하면 반드시 가방 속에 있어야 될 학습의 도구예요. 뭘까요? 이런 거 처음 보시나요? 교수님이라고 하면 가방 속에 스마트폰하고 이것 정도는 꼭 들고 가야 돼요. 네, 빔입니다. 빔. 왜 빔이 필요할까요? 교수 가방에요. 예, 스마트 빔이에요. 왜 교수 가방에 스마트 빔이 필요할까요? 제가 학교에 이십구 년 있으면서요, 교, 이 학교의 교수 학습 환경이 빨리 바뀌지 않습니다. 어느 강의실에 갔더니 뭐가 있다 없다 이런 얘기는 이제 교수의 입에서 조금 어려운 이야기고요. 교수자라고 한다면 스마트 수업을 위해서요, 이런 스마트 빔 하나 정도는 가방 속에 넣고 다니면 언제 어디서 어느 곳에라도 어떻게 돼요? 스마트한 수업할 수 있지 않을까요? 네. 혹시 집에서 거실에 앉아서 드라마를 보시나요? 아니면 저같이 침대에 누워서 보시나요?
스마트한 세상에 스마트 기구 몇 개 있으면 삶이 스마트해집니다. 네, 여기에 아이 핸드폰만 꼽으면 모든 강의를 즉시 진행할 수 있죠? 이제 모든 강의 자료는 다 클라우드에 있지 않습니까? 유에스비에 담고 다니는 것이 아니고 클라우딩에, 클라우드에서 어떻게 돼요? 스마트폰에서 꼽고 즉시 스마트 빔으로 스크린에 띄워져요. 언제 어디서 어느 곳에라도 스마트한 수업을 할 수 있는 교수자의 수업의 준비요. 이런 부분이 교수학습 환경을 얘기하기로는 다소 역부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적극적으로 이 부분을 얘기하면 질문하면 무슨 질문할까요? 가격이 얼마냐고 물어봅니다. 네, 가격은 천태만상입니다. 네, 이왕 준비하시려면 안씨 하소수를 좀 높은 걸로요. 네, 그러면 되고 어느 제품이 좋으냐 이거 말씀을 못 드려요. 고장나면 저한테로 전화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우리 앞에는요 너무나 이제 좋은 게 많이 있습니다. 제가 올해 이 열한 개의 특허 출원했거든요. 특허를 열한 개 출원했습니다. 올해. 교수님들이 보시는 이거 가지고 특허 출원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세 개의 특허 출원했습니다. 제 마이크인데요. 제품명에는 마이크로 돼 있어서 스피커가 여기 달려있죠. 그래가지고 교수자가 어떻게 돼요? 테이블을 벗어나서요. 강의실에 들어갈 때 교수의 손에도 하나 들려있고 중간중간에도 이 핸드마이크가 무선으로 있다고 한다면 서로 소통할 때 어떻게 돼요? 교수만 이거 들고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교수가 얘기하는데 중간중간에 놓여있는 학습자들 옆에 있는 스마트 이 마이크로 같이 소통한다고 한다면 더 진지하고 재밌습니다. 예. 마이크로는 괜찮지 않나요?
좋아요.
이 마이크에 교실의 크기에 따라서 볼륨 조절도 됩니다. 좀 올려볼까요? 좀 큰 강의실이요. 더 큰 강의실. 예. 조그만 강의실 좀 줄이고요. 여기에 또 뭐 기능을 넣어보면 좋을까요? 마이크로서는 괜찮죠? 근데 이게 조금 손에 방해물이 되면 어떻게 되죠? 헤드셋을 끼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여기다 헤드셋 끼우면 나름대로 제품으로는 괜찮습니다. 여기에 무슨 기능을 넣으면 좋을까요? 수업이에요. 애들하고 수업 시간 단지 스피커의 역할만 하면 좋을까요? 예. 오늘 우리 교수님들의 머리를 열어야 돼요. 무한한 상상력을 오늘 펼쳐서 아, 앞으로 수업은 우리 애들이 두 시간, 세 시간 하든 간에 다른 생각을 일절 못 나가게 끌고 갈 수 있는 원동력이 있어야 돼요. 예, 볼륨 조절도 되네요. 여기에 뭘 아이디어를 넣으면 좋을까요?
마이크 하면 대체적으로 우리 애들이 뭘 하죠? 노래. 그래서 여기에 에코 기능도 넣습니다. 에코 기능. 예. 그리고 또 뭐가 수업에 필요할까요? 끄집어내보자고요. 이제 우리 교육에요, 에듀테크가 와 있습니다. 교육에 에듀테크의 산업이 들어와 있습니다. 예, 단지 그냥 교실의 문화가 아니고요, 산업이 에듀테크로 들어와 있습니다. 에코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요, 뒤에 뭔가 좀 너무 시끄러워서 집중이 안 돼요. 저 여기 보세요 하는 것보다 어떻게 돼요? 뭔가 뭐 이런 거예요. 예. 이 정도도 그런 대로 괜찮지 않나요? 맞습니다. 이 차 산업혁명과 사, 삼 차 산업혁명의 제품으로서는 그런 대로 괜찮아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런 대로 괜찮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열리고 있는 이 사 차 산업이라고 하는 아이오티, 에이아이, 빅데이터의 삼박자가 스마트로, 스마트 마이크 앞에 서면요, 마이크가 그냥 죽어있는 제품에서 살아있는 제품으로 이제 우리의 삶의 자원으로 와 있다고 하는 거예요. 특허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사 차 산업에 아이오티가 앞에서 연결됩니다. 연결. 거기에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서포트 되어지고, 거기에 서포트 되어지는 인공지능의 이 모든 부분이 빅데이터라고 하는 사 차 산업의 자원으로 교육 산업 분야에 이 데이터가 넘어갈 수 있어요, 없어요? 예. 저기에 뭘 한번 넣어보면 좋을까요? 이걸로 올해 제가 특허 출원한 것 중에요. 예. 세 개를 출원했어요. 예. 피피티의 프레젠테이션, presenter도 쓸 수 넣어보겠다. 예, 박수 한번 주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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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제가 지금 저의 청구 범위입니다라고 미리 얘기해버리면은 교수님들은 다른 생각 안, 안 갖죠? 일단 박수만 드립니다. 네, 잘하셨습니다. 혹시 오늘 제 청구 범위의 바깥에 있는 거라고 한다면 제가 변리사하고 한번 소통해 보십시오 하고 아이디어를 드리면요, 오늘 이 자리가 특허의 범위에 인생이 바뀔 수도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학생들이 수업에 왔을 때 교과서 이야기는 이미 관심이 없습니다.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교과서에 있는 이야기 죽으라고 듣고 갔더니 졸업하고 나갔더니 세상이 변해서 쓸모가 없더라고 하는 것이 현재 대학의 현실 아닙니까? 교수님들 솔직한 거 아닌가요? 예. 이제 사, 사 년, 오 년 동안 배우고 나갔더니 세상은 바뀌어 있더라. 이게 대학의 생존하려는 걸림돌이거든요. 예. 프레젠테이션에 젠더도 여기다 한번 넣어보겠다. 좋습니다. 또요.
오늘 세상을 바꿀 수 있습니다. 예, 무한한 상상을 열어야 돼요. 무한한 상상력이 현실화되는 세상에 와 있어요. 예전에 수업에서의 객자의 애들이 예전에는 배척을 당했는데요. 이제 수업에서의 정형화된 애들의 이야기가 아닌 객자들의 이야기가 세상을 바꾸는.